떡, 소세지, 떡, 응? 떡, 떡, 소세지, 떡, 소세지, 떡.
그러면 소세지 두 개 뭘로 뭐 칠하면 돼?
소세지 이건데.
여러분, Hi! 에젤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와 재미있는 엄마표 놀이를 해보려 합니다. 바로 재활용품을 활용한 소떡소떡 만들기 놀이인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떡과 소세지를 끼울 꼬치를 만들었어요. 다음은 스티로폼을 꼬치에 끼울 건데요. 제가 사용한 스티로폼은 택배 안에 상품 손상 방지용으로 들어있던 충전재예요. 잘 보관해뒀더니 재미있는 놀이 재료로 재탄생했네요. 참, 스티로폼을 꼬치에 끼우기 전에 피자 박스를 재활용해서 소떡소떡을 구워줄 프라이팬을 그려줬어요. 다 만들고 역할놀이는 필수니까요. 자, 이제 스티로폼을 꼬치에 끼워봅니다.
아, 이거 그, 그 소세지랑 그거가 나 떡, 어, 어, 소떡소떡 만들어보자.
소떡소떡.
어때?
음, 좋아. 하나 완성했네. 소떡소떡.
첫 번째 소떡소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색칠하는 거 어때?
그래. 근데 저기 새가 빨래줄에.
뭐?
저기, 저기 빨래줄에 새 있는데 우리 이북 있는데 새.
뭐 먹을 거 없나? 찾는 거 아니야?
한참 만들다 보니 놀이로 하는 소떡소떡 만들기인데 왠지 다소곳이 앉아서 야무지게 만드는 모습이 명절 분위기가 나는 것 같네요.
이제 소떡소떡 꼬치를 다 만들어서 물감과 붓을 이용해서 소세지를 표현해 줄 거예요.
순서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은재야? 위에부터?
떡 소세지, 떡 소세지, 떡
그럼 갈색으로는 뭐뭐 칠하면 돼?
소세지, 소, 소세지, 소세지.
<laughs> 이게 소세지야? 떡, 소세지, 떡, 소세지, 떡이잖아.
어, 떡 소세지, 떡, 응? 떡, 떡 소세지, 떡 소세지, 떡
그러면 소세지 두 개 뭘로 뭐 칠하면 돼?
소세지 이건데.
어, 소세지 뭔지 알려줘, 엄마한테. 소세지 뭐뭐 갈색으로 칠하면 돼? 두, 그 다섯 개 중에서?
물감에 갈색이 있어요.
어, 갈색으로 이 중에서 뭐 칠하면 돼? 어, 응.
이거랑요.
아, 맞아, 맞아.
이거랑요.
두 개만 하면 되겠다, 그치? 자, 칠해봐.
갑작스레 진행된 소떡소떡을 활용한 엄마의 규칙인지 테스트가 끝나고 갈색 물감으로 맛깔스럽게 소세지 부분을 칠해줍니다. 이제 다 만든 소떡소떡을 가지고 역할놀이를 해볼 거예요.
나도 굽자고.
응, 구워봐, 이제. 여러 개 놓고. 세 개씩 구울 수 있겠다. 다 굽고 구워야 될 것 같은데 모자라서. 세 개 다 굽고.
얼마나 드릴까요?
아저씨, 여기 떡꼬치 한 개 얼마예요?
사, 어, 삼, 삼만 원이요.
<laughs> 떡꼬치가 왜 이렇게 <laughs> 비싸요?
아니, 사, 어, 어, 사십만 원이요.
<gasps> 더 비싸네. 한 떡꼬치는 하나에 한, 어, 이천 원 하면 딱 좋을 것 같아.
이천 원이요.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이천 원이다, 그럼.
네.
휴, 다행히 사십만 원짜리 떡꼬치를 이천 원으로 깎는데 성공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아저씨 여기 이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gasps> 어, 진짜 맛있어.
겨우 떡꼬치 한 개를 팔고 나서는 슬금슬금 자리를 뜨는 사장님.
아저씨 어디 가세요? 떡꼬치 팔다 말고.
설마 이대로 소떡소떡 놀이는 끝나는 건가요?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남겨진 소떡소떡 모형을 보니 진짜 소떡소떡이 먹고 싶네요. 한국에서는 휴게소에 들를 때마다 자주 먹었는데 말이죠. 조만간 만들어 먹어야겠습니다. 집에 들어가더니 튜브를 들고 나왔습니다. 잔디 썰매를 태워달라고 하는데요. 물이나 눈이 없이는 안 되는 건데 하도 해달라고 해서 한번 밀어줬습니다.
그게 갈까? 밀어볼게 한번 일단. 물이 없어서 안 내려가. 물 같은 걸 뿌려줘야지 내려가는데.
역시 될 리가 없죠.
물 같은 거 그럼 잔디에서 꼬리가 제일 빼서 시작.
그래도 포기가 빠릅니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미안하.
바로 장애물 뛰어넘기 경주로 종목을 바꾸네요.
아, 왜 안 떴어? 엄마.
여러분, 재활용품을 활용한 소떡소떡 만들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엔 또 어떤 놀이를 할지 아이와 함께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